안녕하세요. 이게벌써입니다. 이천십일 년 십일월 이십일 오전 영 시부터 오전 여섯 시까지 인터넷 게임 제공을 제한하는 일명 신데렐라법이라고도 불리운 셧다운제가 시행되었습니다. 셧다운제는 청소년의 인터넷 게임 중독을 예방하기 위해 마련된 제도로 청소년들의 게임 이용을 일정 시간 동안 강제로 제한하는 법안인데요. 당시 여성가족부는 청소년들이 온라인 게임 때문에 일상생활을 하지 못하거나 사망에 이르는 상황이 발생하자 이를 예방한다는 취지로 강제적 셧다운제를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셧다운제는 국내 게임 산업을 위축시킨 대표적인 규제로 꼽히고 있으며 실제로 청소년의 게임 사용 시간을 억제하지도 못했다고 평가되면서 폐지 목소리가 계속되어 왔었죠. 특히 셧다운제는 해외 서버를 두고 있는 게임에는 적용되지 않아 해외 온라인 게임으로 이용자들이 몰려들면서 국내 게임 산업 규모가 줄어들게 되는 시대착오적 규제라는 논란이 있었습니다. 또 스타크래프트 투 전 프로게이머였던 이승현 선수가 셧다운제 대상자임을 잊고 대회를 참가해 경기를 패배한 해프닝과 마이크로소프트가 인수한 마인크래프트의 계정 이전 과정에서 십팔 세 이상만이 계정을 생성할 수 있는 문제점이 발견되면서 마인크래프트가 어린이들의 교육 목적으로 활용되는 사례가 많아 이에 대해 비판이 거세지며 셧다운제 폐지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결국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 년 만에 셧다운제의 폐지가 결정되고 여성가족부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청소년보호법 일부 개정 법률이 시행됨에 따라 셧다운제 폐지를 발표하면서 셧다운제 대신 청소년의 자기결정권과 가정 내 교육권을 존중하여 보호자와 자녀가 자율적으로 게임 이용 시간을 조절하는 게임 시간 선택제로 제도가 일원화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셧다운제 폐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